안녕하세요. 은지네다육입니다. 제가 이게 한 두 달 됐을까요? 두 달 전에 맥라이징 아래 뽀글이 쪽을 제가 이 자구를 판매한 적이 있었어요. 아주 정말 판매할 때 정말 요 송잎장만큼만 보일 정도로 판매를 했는데 영상에 올려드렸을 때 정말 저 믿고 이렇게 구매를 두 분이 하신 분 계세요. 자, 8914 네, 김혜수 고객님 두 번째로 찜을 하셨고요. 그 다음에 신영민 고객님이 첫 번째로 요 자구를 찜을 하셨어요. 근데 이제 아이들이 어느 정도 컸습니다. 근데 참 불행하게도 두 아이만 금이 정말 잘 나왔고요. 요 위쪽에 있는 세 아이는 살짝 무지가, 네, 살짝 무지가 나왔어요. 5월 29일 날 커팅을 한 아이고요. 지금 9월, 예, 아이가 이만큼, 네, 정말 이쁘죠. 예, 요거를 제가 커팅을 해서 뿌리를 내려서 보내드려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커팅을 하겠습니다. 이제 한 며칠 전부터 날씨가 너무 정말 햇님도 좋게 짱짱 가을 날씨잖아요. 요럴 때 커팅을 하면 좋아요. 날씨가 흐리거나 수분이 많을 때, 습이 있을 때 커팅을 하면 아이들이 다 물러버리거든요. 요렇게 커팅을 해서 커팅한 부위를 햇볕에 보이게, 약을 굳이 안 바르셔도 돼요. 햇볕에 보이게만 놔두면 그 아이 상처 부위가 금방 말라버리고 균이 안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제가 요거 오늘 맥라이징 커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정말 환상적이고 우리 김혜수 고객님하고 신영민 고객님은 정말 로또 당첨되신 것 같아요. 금이 정말 100% 잘 나왔습니다. 요 아이는 자 1번 주문하신 신영민 고객님 커팅하고요. 요 아이는 두 번째 주문하신 김혜수 고객님 커팅해서 뿌리 내리겠습니다. 자, 커팅 장면 영상으로나마 보시고 네, 아이 잘 봐두세요. 요 아이를 커팅을 할 거예요. 근데 요게 칼이 들어가기가 힘드니까 자, 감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최대한 제가 안에 잎장을 닦게요. 이렇게 칼이 들어가면 이렇게 줄기가 자 했습니다. 은지 엄마가 요새 네, 아주 기가 막히게 아유, 안 팔고 싶어요. 정말. 아이, 다음부터는 애기 때는 안 팔 거예요. 정말 너무 이쁘다. 근데 우리 오늘 지금 신영민 고객님 오셨어요. 정말 이쁘죠? 아, 무지가 금이 어찌 이렇게 잘 들었는지. 이게 커서 자구 달고 커지면 이게 1,000만 원짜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은지네 쪽에서 나가서 이게 엄청난, 네, 아유, 세상에. 제가 여기 입장 한 개는, 두 개는, 세 개는 입고지를 하겠습니다. 네. 이게 제가 지금 이렇게 커팅을 하다 보니까 여기에 깍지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속에서 있다 보니까 아이들이 환기가 안 되고 이러더니까 올해 여름에 정말 키핑 장소나 어디에도 깍지, 가정집에도 깍지가 엄청 많이 생겼다고 하죠. 요렇게 커팅을 했을 때 잘 보시고요. 깍지가 있을 때는 또 면봉이나 이런 걸로 조금 이렇게 사망시켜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약품 처리, 살균제 한번 뿌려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이쁩니다. 요거 세 개는 제가 입고지 해드리겠습니다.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자, 그 다음에 요거는 김혜숙 고객님 거고요. 요렇게 보면 어디 쪽에 줄기에 딱 있는지 보여요. 그러면 저희가 감으로, 예, 요렇게 넣어서, 네, 여기에 있네요. 잠깐 이쪽에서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아, 네. 자, 요것도 조금 깍지가 있네요. 예. 요렇게 있는 아이들은 좀 잘 보시고, 네, 깍지가 없을 수 없어요. 뭐 은지 엄마네는 없고, 뭐 어디 농장에는 있고, 뭐 이렇지는 않고요. 아이들 요 속이 환기도 잘 안 되고 이러다 보니까 깍지가 이렇게 생깁니다. 그럴 때는 약품 처리, 살충제 처리 꼭 하시고, 또 될 수 있으면 면봉이나 이런 걸로 좀 잡아주시면 좋으시겠죠. 자, 오늘 요놈의 깍지도 오늘 좀, 예, 요것도 제가 두 개 입고지 해서 잎 나오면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깍지들이 이렇게 숨어있는 구석 부위 요런 거를 상당히 좋아하는 것 같아요. 예, 올해는 좀 깍지가 건조해서 그런지 마른 장마여서 그런지 깍지가 많이, 저희 키핑장도 많이 있어서 균제 처리, 충제 처리를 엄청나게 한 3번씩 했거든요. 다들 매니아분들이 어울려서. 요것도 상당히 이쁩니다. 자, 아이고 정말 이쁩니다. 이렇게 맥라이징 금 어느 정도 큰 아이를 구매를 해서 이 아이를 윗면을 쳐서 윗면은 모주로 쓰고 그 밑에 뽀글이를 계속 키우다 보면 여기에서 자구가 이렇게 형성이 되는 거를 요거를 커팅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속에서 빡빡하게 새끼들이 달리고 이러다 보니까 환기나 이런 게 잘 안 돼서, 자, 요렇게 두 개 제가 약품 처리해서 보내드릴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윗면에 무지가 나왔습니다. 제가 요 아이를 요렇게 보면 지금 요 밑에도 여기 눈이 하나가 있어요. 요 아이가. 그래서 요거를 살리기 위해서 제가 위에 무지 아이를 가감하게 커팅을 걷어내겠습니다. 빨리 뿌리를 내려서 살짝 금이, 요 아이는 살짝 B급으로 금이 보여요. 그래서 제가 요거는 조금 더 키우고 요 옆에 있는 무지는 아이고 하나를 자, 잎을 떼내고요. 자, 요렇게 네, 요 아이를 제가 요 밑에 금이 있네요. 요것도 서서히 뒤에 금이 발현될 것 같고요. 네, 요렇게 요 아이도 속잎에 살짝 금이 있습니다. 살짝 삼두예요, 삼두. 또 작아도 삼두입니다. 제가 한번 열심히 키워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요거는 요렇게 커팅을 하고 깍지가 보이거나 요러면 요 아이들은 커팅한 부위가 조금 마른 다음에 요 아이를 제가 요 아이와 요 아이를 위해서 요 부위를 예, 요 지금 보면 제가 한번 봐드릴게요. 여기에도 지금 아이가 나올 것 같아요. 요게 지금. 그래서 요거를 하나 더 금 잘 든 아이를 받아보기 위해서 두 개를 남겨놨습니다. 여기와 여기 또 요렇게 되면 또 하나 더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들어요. 네, 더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요렇게 오늘 맥라이징금 수확했습니다. 이쁘죠? 아우, 이쁘다. 요것도 요쪽 입장은 조금 금이 미흡했는데 속입장은 금 잘 나오고 있어요. 우리 누구시지? 자, 김혜수 고객님 맥라이징 한 번도 궁금해 하시지도 않으시는 것 같아요. 한 번도 전화도 안 하셔요. 맥라이징 잘 크고 있나 이렇게 물어보시지도 않고 은지 엄마 믿으시고 계시는 것 같은데 이만큼 키웠습니다. 이렇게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요렇게 커팅한 한 아이는 요렇게 손톱 상하지 않게 요렇게 뒤에 하고 요 부위를 그냥 놔두셔도 되는데 지금 건조하니까 될 수 있으면 요렇게 좀 네, 발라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요렇게 요거는 여기 거, 여기 거, 요렇게 또 제 거 삼두입니다. 무지지만 네, 반칙이 될 것 같은 여기에서 제가 다시 몇 개씩 커팅을 해서 금을 네, 있습니다. 살짝 금을 뽑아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잠깐만 영상 꺼봐. 또 철화를 포 뜨는 거를 제가 오늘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많이들 하시잖아요. 근데 자, 철화는 이렇게 보면 요 입장과 입장과 입장 사이를 살짝 벌려보면 요렇게 몸이 보여요. 목대가 보이는 요 선에 칼을 딱 집어넣어서 그냥 싹 자르면 네, 잎 뭐 한두 장 날아갈 수도 있어요. 예, 요렇게 되면 요 아이들 요거는 뽀글이가 형성이 되는 거죠. 여기에 아이들 쏙쏙 달고 층층마다 달고 요런 아이들은 띄고 요 아이는 철화가 그대로 하나. 자, 제가 아이 하나에서 철화를 커팅을 했더니 철화 하나가 생겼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아이들이 최소한 3개 이상만 달아주면 네, 요렇게 재테크가 되는 거고 개체수가 늘어나는 거죠. 자, 요것도 똑같이 저희는 농장이 아니잖아요. 농장이 아니다 보니까 네, 최대한 한두 개라도 물르지 않고 키우는 게 목적이시니까 마데카솔 꼭 좀 한번 발라주세요. 그렇게 요렇게 해서 살짝 손톱 상하지 않게 요렇게 놔두시면 되고, 그 다음에 자, 이거는 뭐냐면 철화가 아닌 생화를 제가 포를 한번 떠보겠습니다. 저도 오늘부터 대대적으로 이제 커팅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요런 아이는 저는 요렇게 밑에 잎장 층수로 두 층 정도를 요만큼을 남깁니다. 남겨서 저도 초보자예요. 그러다 보니까 싹 벌려서 좀 많이 흐물흐물해요. 벌려서 칼집을 살짝 넣어요. 네. 저는 아직 초보자니까 천천히, 예, 천천히 돌아가면서 뺑 돌아가면서 칼집을 넣어요.
이런 거 뭐 치실로 하셔도 되는데 요거는 목대가 그렇게 많지 않은 아직 여린 아이니까 요렇게 칼집을 넣다 보면 느낌에 칼이 들어간 느낌이 나요. 네, 그럼 요렇게 벌려서 살짝 넣고 또 옆에 살짝 넣고 이런 식으로 뺑뺑 돌려가면서 네, 넣고 네, 이렇게 요 보세요. 쉽지? 쉽지? 네, 그리고 조카가 신기하대요. 네, 이렇게 해서 마데카솔 한 번에 칼을 넣어서 훅 따려고 하지 마시고요. 제가 요거를 어떻게 하냐면, 자, 한번 볼게요. 여기서 요만큼 넣고 또 돌려서 요만큼 넣고 돌려서 요만큼 넣고 또 돌려서 요만큼 넣고 또 돌려서 요만큼 넣고 또 돌려서 요만큼 넣고, 처음 돌렸던 자리에 오면 똑 떨어져요. 왜냐면 바깥쪽으로 딱 칼을 요만큼씩만 집어넣으니까. 목대가 요만큼 한 1cm 정도밖에 안 돼요. 근데 요만큼씩을 동그랗게 넣는다고 치면 쏙 떨어지는 거죠. 요렇게 커팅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마데카솔 바르시고 손으로 톡톡 한번 쳐주시고, 그래서 이렇게 뒤집어서 햇볕에, 네, 이렇게 햇볕에 상처 부위가 좀 마르게끔 이렇게 해주시면 요게 커팅 끝! 칼로, 커팅 칼로 하는 철화 커팅, 포 뜨는 장면, 그 다음에 생얼 커팅하는 장면, 그 다음에 제가 철화를 또 하나 해볼까요? 자, 요거는 콩마리아입니다. 무지하게 비싼 콩마리아. 자, 제가 콩마리아를 요거를 저는 너무 작게는 커팅을 안 해요. 그래서 반을 잘라내 보겠습니다. 어디 쪽을 잘라내냐면 한쪽은 제가 뿌리를 놔둘 거고요. 한쪽은 걷어낼 건데 뿌리가, 네, 자, 요렇게 보면, 예, 속에 요렇게 보면, 자, 요렇게 목대가 보여요. 혹시나 이거 커팅하기 어려우시면 여기서부터 자르셔도 돼요. 네, 제가 여기서 자, 반 자르겠습니다. 어차피 번식을 해야 되는 건이니까 저는 이렇게 넣고요. 그 다음에 여기 하나를 따고, 자, 요 밑에서 저는 잘라냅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그러고 자, 그렇게 잘라내면 한쪽 부위가 이렇게 잘려버렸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에다 마데카솔을 톡톡, 네, 마데카솔 톡톡 상처 부위 다 쳐주시고, 그러고 여기에 이렇게 조금, 네, 안정감 있게 눌러주시고, 이렇게 되면 요 철화 요 철화 엮이는 면이 싹 다시 성장을 하면서 엮이면서 여기까지 내려와요. 그러면 요 상처 부위가 안 보이게 이렇게 덮이고요. 또 요 아이는 제가 또 하나가 이렇게 형성이 됐죠. 이렇게. 근데 자, 보니까 요 콩마리아 금이 이 사이즈가 한 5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한 번 더 자르겠습니다. 어차피 한 번 자른 거, 그죠? 자, 인정사정 없이 자, 이렇게 두 개. 금방 자, 제가 이렇게 세 개가 됐죠? 근데 요쪽은 제가 반을 남겨놨어요. 네, 요건 조금 제가 요거 더 대품으로 만들어 보기 위해서 여기서 하나 더 잘라내도 될 것 같습니다. 잘라볼까요? 자, 하나 더 잘라 보겠습니다. 이왕 자르는 거 그냥 네, 이렇게 잘라냈지요. 자, 여기 마데카솔, 네, 마데카솔 쳐주고, 여기도 조금 상처 부위에 물 안 들어가게, 네, 눌러주고, 자, 여기도 마데카솔, 여기도 마데카솔, 자, 여기도 마데카솔, 요것도 마데카솔 꼭 발라주세요. 왜냐면 균이 들어가요. 자, 요렇게 해서 상처 부위 자른 곳은 요렇게 뒤집어서 햇볕을 좀 볼 수 있게 해를 봐서 몇 시간 후면 꼬독꼬독하게 말라요. 요렇게 되면 야는 참 아까 전에 고하게 포스 좋았던 애가 요렇게 돼 있지만 이게 4개가 됐잖아요. 네, 요렇게 절화는 요렇게 커팅을 하는 겁니다. 잘 보시고, 지금 제가 이제 보관한 아이들을 보내드리다 보니까 커팅해서 보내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제가 일단 커팅은 해서 보내드려요. 그렇지만 집에서는 뭐 이런 일반 창이나 좀 저렴한 아이들 이렇게 한 번씩 연습을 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제가 재테크가 이렇게 됐지요. 자, 요 아이가 크면 또 커질 거고 돈이 될 거고요. 아이도 커지면 돈이 될 거고요. 요 아이도 커지면 돈이 될 거고, 요렇게 한 아이를 가지고, 어이구, 한 아이를 가지고 4개를 만들었습니다. 요게 지금 한 2cm 정도 돼요. 2cm 정도로 콩마리아 금 커팅을 했습니다.
마리아금 생어를 커팅을 한 아이예요. 이만큼 예, 뽀글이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구가. 이렇게 제가 부분적으로 아이들을 다 커팅을 했어요. 저도 이제 번식을 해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그리고 번식을 하다 보면 아이들이 이렇게 떨어지는 아이들이 있어서 제가 이렇게 해놨더니 이렇게 잎이 나오고 있네요. 이렇게 되고, 제가 이 커팅에 참 재미를 들인 게, 제가 이렇게 콩마리아 금도 커팅을 어마하게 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예, 이렇게 약을 발라서 제가 이렇게 멀티라이트에서 뿌리를 내리고 있어요. 이렇게. 네, 커팅한 지 며칠 안 돼서 아직 뿌리는 아직 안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혹시나 이렇게 짓무르는 아이들이 있을 경우에는 좀 띄워주시고요. 이렇게 커팅을 해놨더니 예, 아이들이 예, 약을 다 발라서 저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렇게 될 아이들이고요. 자, 이렇게 보면 커팅 해놓은 아이들은 멀티라이트에다가 올려놓으시면, 자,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이것도 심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네, 요렇게도 쫙 나오고 있고요. 요거는 아직 뭐 커팅한 지 얼마 안 돼서 아직 안 나오고 있고, 요 아이도 예, 다 말랐기 때문에 이제 상처 부위가 말랐기 때문에 나올 것 같고요. 자, 요 아이도 제가 커팅을 해놨는데 어우, 뿌리가 이렇게 길게 내렸어요. 이것도 다시 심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커팅을 한 윗면은 뿌리를 내리는 중이고 아랫면은 보니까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요거는 마리아 복륜금인데 제가 층수를 좀 많이 남겼어요. 큰 아이라서 많이 남겼더니 지금 현재 3개 정도 싹 틀고 있고 4개 싹 트고 있고요. 요거는 에보니 복륜금인데 정말 잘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아까 전에 세봤는데 6개 나오더라고요. 요렇게 예, 여기 뒤에 보면 잎장 밑에도 나오고 요렇게 많이 새끼가 달려야, 어우, 요 밑에도 또 나오고 있네요. 층층마다. 그래서 밑에 아이를 조금 층수를 만약에 예를 들어서 조금 큰 대품이면 윗면도 적당히 남기시고 아랫면도 적당히 남겨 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놓으면 아이들이 요렇게 해서 번지, 지금 요게 제가 새끼가 6개를 어제 아침에 셌었거든요. 6개가 생산이 되는 거죠. 더 나올 수도 있겠죠. 아직 이렇게 몸이 좋은데 더 나오겠죠. 네. 위에 아이는 커팅을 해서 모주로 쓰고 밑에 부에는 이렇게 새끼를 달고. 요거는 몰게인입니다. 저도 요즘 하세 커팅을 엄청 하고 있어요. 네, 그랬더니 요렇게, 어머, 어제 없었는데 오늘 하룻밤 사이에 이렇게 나왔네요. 아이고, 제가 네, 아유, 엄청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나오고 황미라 고객님 아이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거 잘 보세요. 원종 몰개인금. 요거는 제가 맥라이징, 멕시코 야생 마리아를 제가 아주 작게 커팅을 했습니다. 한번 해봤어요. 네, 요렇게 또 번식을 해야 되니까 요만하게도 저희가 해봤어요. 지방에 계시는 어느 사장님 요거보다도 더 작게도 커팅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따라 해봤는데 아이고 힘듭니다. <laughs> 자, 요게 멕시코 야생 마리아인데 요거를 제가 요렇게 따봐야 될 것 같고요. 요렇게 커팅한 뽀글이는 제가 요거 현재 한 15일 정도 된 것 같습니다. 15일 정도 됐는데 요 정도로 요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윗면 뿌리 내리는 것과 아랫면 새끼 다는 게 거의 비슷하게 달리는 것 같아요. 요거는 몰게인이에요. 몰게인. 커팅을 하면 정말 재밌는 게 요런 겁니다. 요렇게 자구가, 네, 그 다음에 여기도 자구가, 네, 아유 두 개밖에 안 나와요. 얘들아 좀 더 달아주면 좋겠는데 왜 두 개밖에 안 나오니? 요 아이는 지금 한 1.5cm로 컸는데 안 달아요. 아이고 두 개밖에 안 달아요. 아이고 이 큰 것 중에 그래서 제가 지방에 있는 사장님한테 한번 여쭤봤어요. 왜 자구가 두 개밖에 안 달아요? 그랬더니 너무 목대가 오래된 아이보다는 연한 아이들이 자구를 더 많이 단다고 합니다. 그래서 너무 키워서 커팅하지 마시고 어느 정도 선에서 아이들이 유아도 아닌 청소년 정도 됐을 때 탁 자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한 20, 23, 24, 요때 25, 20살에서 25 사이가 제일 건강미 넘치고, 네, 제일 좋을 때 같습니다. 우리도 그랬죠. 네, 아유, 이렇게 요것도 제가 조금 더 커팅을 해 봐야 될 것 같고요. 요런 아이들은 자연자구를 받은 아이들은 요렇게 목대 형성이 있잖아요. 요대로 커팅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자연자구를 뿌리 내린 아이를 한번 커팅을 해봤어요. 이렇게. 그랬더니 어머나, 왜 이렇게 자구가 한 개밖에 안 달았습니다. 네, 바로 자연자구 뿌리 내려서 제가 바로 커팅을 해봤어요. 너무 목대가 길게 나와서 커팅을 했더니 요렇게 한 개가 지금 뾰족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네, 요렇게 커팅의 재미입니다. 요렇게 커팅을 하면 위에 뿌리 내리고 밑에 아이들 자구 달리는 요 재미로 많이 하죠. 집에 있는 너무 고급진 거는 하지 마시고 좀 저렴한 아이들 한번 연습 삼아 해보시고 나셔서 조금 좋은 아이들도 한번, 네, 도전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거는 루비 마리아 뽀글입니다. 요것도 나중에 제가 커팅을 해서 자구 판매 한번, 네, 요 아이 뿌리 내렸습니다. 네, 커팅 해놨던 아이인데 뿌리 내렸고요. 아이고, 안동먼디. 네. 요거는 글로우. 자, 색감도 많이 이뻐지고요. 빨갛게, 네, 이뻐지고 아이들 또 뿌리도 내려서, 네, 물 먹는 것 같습니다. 네, 아유 잘. 네. 자, 요렇게 커팅 한번 도전해 보세요. 자, 그리고 요거는 제가 마리아 철화를 커팅을 한 아이예요. 마리아 철화를. 자, 이렇게 커팅을 해서 멀티라이트에 올려놓고 있는데, 요 아이들이 금방 이 마리아 철화나 마리아 종류들은 많이 성장, 금 보세요. 엄청 금 발현 잘 됐죠? 그리고 한 5cm 정도로 커팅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 아이들 금방 번식할 것 같고요. 요 아이들은 제가 조금 뿌리 더 내려서 판매 한번 올려봐 드릴게요. 아이고, 보세요. 목대도 상당히 좋아요. 예, 이렇게 좋고, 예, 이렇게, 아이고, 좋습니다. 목대도 튼튼하니 좋고, 예, 이런 거. 자, 제가, 예, 엄청 좋지요. 예, 마리아 철화 이만큼 생산을 했습니다. 네. 겁먹지 마시고 하셔도 되실 것 같아요. 저도 처음에 많이 겁을 먹었는데 해보니까 아이, 쉬워요. 그냥 뭐 다쳐도 뭐 한두 개, 예, 한두 개 잘못될 수도 있다 생각하시고 커팅하시면, 네, 겁나게 잘 됩니다. 그래야 자꾸 배우지요. 무섭다고 안 하시면, 네, 그렇잖아요. 도전, 도전, 도전 정신. 네, 도전 정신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제가 요 아이들은 얼른 뿌리 내려서, 네, 탄력시켜서 아이들 성장시켜서 판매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입행을 하나 하겠습니다. 자, 요 윗면과 요 아랫면 둘 중에 하나 입행을 할게요. 두 개는 다 보내기가 <laughs> 네. 자, 윗면 하나, 윗면과 아랫면 두 분한테 드리는데, 이 영상 밑에 댓글에 요 아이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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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이에요. 이름.
예, 이름 아시는 분 적어주시고요. 댓글 많이 달아주시라고 100번과 120번, 100번째 들어오시는 분, 120번째 들어오시는 분한테 한 분은 제가 요거 보내드리고요. 뿌리 내려보세요. 자, 한 분은 밑에 뽀글이 보내드리겠습니다. 과감하게 한번 쏘겠습니다. 이제 추석도 얼마 안 남았고요. 네, 또 코로나 때문에 많이들, 네, 고생들 많이 하시죠. 자, 왜 마리아 금이든가 마리아 철화금이든가 마리아 금이에요. 마리아 금. 자, 요 아이 이름, 예, 요거 아시죠? 네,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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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입니다. 요 이름 적어주시면 댓글 중복 빼고 이렇게 하니까 너무 복잡해서 중복 상관없이 그냥 밑에서부터 쭉 숫자 세서 100번 윗면 드리고 120번 아랫면 입행하겠습니다. 많이 도전해 보시고요. 어제 입행하신 분 중에 한 분이 아직 연락이 안 왔습니다. 오늘까지 기다렸다가 안 오시면 안 드려요. 빨리 보시고 어제 혹시 내가 당첨됐나 보시고요. 빨리 문자 주세요. 그래야 오늘 보내드립니다. 요 아이는 제가 또 오늘 밤 12시 이후에 위에 댓글 맨 위에 고정란에다가 올려놓을 테니까 보시고 문자 빨리빨리 주세요. 그래야 월요일날 보내드려요. 주무시고 12시 돼서 너무 일찍 초저녁에 주무시는 우리 구독자님들도 많이 계시니까 일어나시면 눈 뜨자마자 핸드폰으로 본 영상 밑에 댓글 고정란 한번 봐주세요. 감사합니다.